돈도 벌어야 돼. 애도 같이 봐야 되고 집안일도 해야 되고. 근데 남자로서 남자다움도 보여야 돼. 밤에도 승리해야 돼. 낮에도 승리해야 돼. 그러니까 둘 다 이제 둘 다 역할 다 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저는 약간 남성성의 거세라는 부분에 있어서 손해보지 않으려는 교육, 손해보면 안 된다는 교육. 사실 손해라는 게 겉으로는 손해보는 것처럼 보여도 그 안에서 배우는 가치들이 정말 많은 경우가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방금 전에 제가 뭐 어머니께서 설거지를 한다? 겉으로만 딱 봤을 때는 어머니는 맨날 고생만 하시네. 하지만 저는 그걸 보면서 아, 어머니가 너무 존경스럽고 사랑스럽고 이런 걸 느끼잖아요. 이건 손해가 아닌 거죠. 근데 요즘은 교육을 할 때 야, 손해보지 마. 이런 애 만나지 마. 이런 경험 하지 마. 야, 이런 경험 왜 해? 저런 여자 만나면 안 돼. 아니, 저런 남자 만나면 안 돼. 이런 교육이 계속해서 너무 강요가 되다 보니까 말씀하신 것도 일맥상통하는 거죠. 뭐 이렇게 하면은 안 된다 하면은 내가 손해니까. 사실 그런 거에서 부딪히면서 배우는 것도 있고, 사실 이런 개념이나 가치들은 내가 직접 경험하면서 나만의 가치관을 정립하는 거잖아요. 이게 정답이 있는 게 아니고 음. 사실 무조건 부딪힌 게 정답이 아닐 수도 있죠. 사람의 삶이나 환경에 따라서.
근데 부딪히게 되어 있어요. 어쨌든. 아니 뭐 자기계발서 얼마나 훌륭한 거 많아요. 안 부딪히고 내가 다 그거대로 살 수 있으면 자기계발서만 한 열 권 읽으면 이미 다 그냥 워렌 버핏이에요. 근데 그게 안 되잖아요. 사람이 내가 경험해보고 직접 칼에 베이고 피가 철철 나봐야 그게 비로소 내 거가 되고 흉터가 여러 개 쌓여야 내가 똑같은 교관한테 똑같은 무술을 배워도 칼에 몇 번 베이고 생사를 넘어들어야 이게 내 거가 되지. 근데 맨날 그냥 이렇게 칼싸움만 해봤자, 그거 아시죠? 그 이순신 장군이 몇 등이라더라? 십오 등이었나?
아, 그 급제할 때.
네, 십오 등이었나 그래요.
맞아요. 수석이 아니었죠.
그럼 그러면은 보니까 일 등은 선조 옆에서 맨날 지키기만 했던 거예요. 물론 걔가 뭐 스펙은 좋았겠죠. 무력도 좋고 좋았겠지만 만약에 그렇게 십 년, 이십 년 살았어요. 결국 십오 등이 하드캐리했어.
음,
그러니까 이것처럼 내가 나가서 굴르면서 경험을 해야 얻는 건데, 요즘 이제 남자들이 결혼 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이 교육이 너무 다 보호주의, 너무 미리 예단하고 속단하고 내가 그냥 애초에 바라고 도전에 딱 깨져서 상처받을 바에 그냥 한두 개의 경험만 가지고 트라우마로 내가 정리를 해버리고 그냥 이 열등감에 잠식당해가지고 어, 나 안 원해.
음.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어, 너 이거 먹고 싶지? 먹고 싶지? 아니, 나 먹기 싫은데? 아니, 나 존나 먹기 싫어. 먹기 싫다고. 근데 사실 속마음은 졸라 먹고 싶어. 근데 내가 쟤랑 맞짱 떠서 뺏을 자신이 없어. 그러니까 아니, 나 애초에 난 그런 거 안 원해. 나 아이스크림 안 먹어도 돼. 너 다 먹어. 이래놓고서는 이제 세상 탓하고 나라 탓하고 그냥 이런 거 자체가 저는 아, 요즘 남자들이 결혼하지 않는 이유에는 그런 남성성이 거세되어가는 어떤 그런 교육들, 그런 문화들이 있었다.
그럼 반대로 이제 남자에 대해 요구하는 여성들의 책임은 없을까요?
아니 있죠. 그래서 전 솔직히 남자 여자 다 피해자라니까요. 남자들 봐봐요. 그렇게 남성성을 거세당해서 뭘 요구받았어요? 여성성을 교-, 요구받았어요.
그쵸.
너도 집안일해. 너도 애 키워. 그쵸? 근데 여자들은 어떠, 어땠어요? 어렸을 때 원래 그랬어요. 집안에 있는 유일한 장남 대학 보내고 나는 공순이 하고. 근데 요즘 여자들 어때요? 야, 네가 집안일을 왜 해? 만약에 본가 가시면 집안일 어머님이 하세요? 아니면은 여동생이 해요?
어머님이 하시죠.
그쵸? 그럼 어머님은 집안일을 대할 때 어떤 마인드냐면 이 집안일은 악이고요. 이 집안일을 안 하는 게 선인 거예요. 그래서 내 새끼한테는 귀찮은 거 안 시키는 거예요. 이런 잡일은 내가 떠안을게. 그러니까 우리 딸은 이런 거 하지 마. 넌 시집가면 어쨌든 계속 평생 할 거니까 하지 마. 그러니까 여자들은 남자처럼 큰 거예요. 여자들도 남자처럼 컸어요. 근데 얘가 결혼할 때가 되니까 막상 애도 낳아야 돼. 육아도 해야 돼. 갑자기 여성성을 갑자기 주입당해야 돼. 그러니까 나는 남자처럼 교육받고 남자처럼 대우받고 남자처럼 살 희망을 꿈꾸며 살았는데 갑자기 내가 여자 역할을 해야 되니까 여자도 남자 역할 여자 역할 다 해야 되는 거야. 돈도 벌어야 돼. 직장도 다녀야 돼. 커리어도 해야 돼. 집안일도 해야 돼. 근데 애도 봐야 되고 애도 낳아야 돼 심지어. 근데 커리어도 끊기면 안 돼. 여자도 피해자죠. 남자는 그런 여자들이 그런 피해의식을 가질까 봐 애도 같이 봐야 되고 집안일도 해야 되고, 아니 도와주는 게 아니라 내가 더, 더 많이 부담해야 돼. 근데 돈도 벌어야 돼. 근데 남자로서 막 남자다움도 보여야 돼. 밤에도 승리해야 돼. 낮에도 승리해야 돼. 그러니까 둘 다 이제 둘 다 역할 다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둘 다 두 배로 일하면 지디피가 올라가겠죠. 그거 오히려 좋다?
삼십 대 남자가 결혼하지 않는 이유.
두 배로 일하기 싫어서.
아, 두 배로 일하기 싫어서.
네. 이런 성역할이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었을 때는 내가 일할 수 있는 범위가 제한되어 있었고, 그러니까 그 제한된 만큼만 채울 수 있으면 더 이상 기대치가 없었는데, 이제는 둘 다 두 가지를 다 요구를 하게 되다 보니까, 요구받다 보니까 자신이 없는 거예요. 여자도 나 애만 키울 거면은 혼자 벌어도 되게끔 네가 더 벌든지. 근데 그렇지 않을 거잖아. 근데 왜 내가 애까지 낳고 돈도 벌어야 돼? 남자 입장에서는 아니 그렇다고 내가 자궁이 없는데 애는 어쨌든 둘 중에 하나가 낳아야 돼.
그러니까 서로가 피해의식에 쌓여 있는 거군요.
그럴 수밖에 없지 않나.
서로가 요구되는 게 과거에 요구되던 자신의 역할보다 더 많은 것들을 이제 과다하게 요구받고 있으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서로 피해의식으로 인해서 서로가 더 결혼이나 이런 것도 좀 늦어지게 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네요.
남성성이 거세당했다기보단 전 양성들이 양성성을 다 강요받는 시대에 태어났기 때문에 그게 물리적으로 어떻게 가능해요? 뭔가 인자하고 따뜻하고 로맨틱하고 집안일 다 해주고 심지어 애도 낳는데 동시에 광배 펼치고 피지컬 개좋고 아침마다 work hard, work hard, 푸시업 존나 하고 막 가슴 펌핑 이렇게 되면서 맨날 나가가지고 막 다, 다 꺼져 이 새끼들아 막 수염 존나 멋있고 막 이럴 순 없잖아요.
그거 완전 키메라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또 그런 모델이 alpha male이다라는 어떤 환상 유니콘화 되어서 남자들도 alpha male이 될 수 없으면 난 그냥 이렇게 살래가 되고, 여자들도 그런 남자가 아니면 나도 굳이 커리어 희생하면서까지 애 낳고 살기 싫고 이런 얘기 한번 던졌는데 이 여자를 설득하려는 공격성과 도전의식보다는 남자는 아 쟤는 저런 년이구나 나 그런 손절 하면서 혼자 살고. 그러니까 이게 너무 서로 쫄고 있지 않나. 이런 말 좀 주장하려고 하고 설득하려고 하면은 마치 꼰대가 되고, 예, mansplain이고 가스라이팅 하는 새끼고, 니 너가 그래서 그런 말 하면은 니 얼마 버는데 이 얘기 바로 나오고, 이런 것들이 사실 커뮤니티에서 너무 많이 퍼져 있어요.
Mansplain.
근데 사실 사람들이 영향을 받는 게 일상생활에서 자기 주변에 만나는 사람들은 굉장히 그 협소하잖아요. 비슷한 사람들하고 또 만나고 그 사람들과의 대화는 되게 큰 자극을 받지 못하는 반면에 커뮤니티는 워낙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근데 커뮤니티에 글을 남기는 사람들은 워낙 또 극소수인데 그 극소수가 이 전체 여론을 형성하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여자 만날 때 무슨 마통론, 스탑럴커론,
위즐리 론. <laughs> 죄송합니다.
론 위즐리, 예, 약간 그런 것처럼 예전에 뭔가 피해의식이 있거나 뭔가 상처가 있었던 애들이 그걸 보면서 치유받고, 아, 이래서 안 되는구나, 퐁퐁남 약간 이런 거 하면은 마치 그거에 너무 과몰입해가지고 또 예.
맞아요.
근데 실제로 그런 경우도 있지만은 아닌 경우도 있는데도 오히려 더 큰 문제를 발생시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미혼 남성들이 희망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지금 당장 얼마 버냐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어떤 인생을 살고 있느냐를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노력하며 살고 인생의 방향성이 어떻고, 맨날 아내가 퇴근해가지고 집에 보는데 맨날 컴퓨터 게임하고 있고 폰 게임하고 있고 그냥 쳐 누워서 그냥 침대에 들어가가지고 그냥 이러고 있고 이런 게 아니라 항상 일하고 노력하고 막 진짜 스트레스 받고 맨날 밤 한 시, 두 시에 잠들고 자기보다 먼저 일어나고 이런 모습을 보면 당연히 저는 만약에 제 친구가 그래도 저는 이렇게 존경할 거예요.
근데 그건 대단한 거죠. 네. 그리고 사실 현재 뭐 내가 돈을 더 잘 벌고 그거는 현재를 판단하는 기준이지, 사실 그런 태도는 앞으로의 평생에 있어서 정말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그런 삶에 대한 태도와 마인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또 알아봐 주는 사람을 만난 게 좀 다행이신 거고, 사실 그런 거에 대해서 별로 크게 감흥이 없는 사람들도 많아요.
이렇게 요즘 남자들이 결혼을 하지 않는 이유에는 유행인 점도 있고, 아 그냥 요새는 그냥 늦게 가는 게 유행이잖아요.
뭐 어떤 부분에서요?
빨리 하면 요즘 뭐라 그런지 아세요? 아깝다. 더 놀지. 이런 말이 오고 가니까 이게 트렌드인 거예요. 트렌드가 주는 단점이 뭐냐면 배가 가라앉는데도 원래 이 그 이 데크랑 이 해수면이랑 가까운 게 유행이야. 그러면 막 가라앉고 있는데도 막 다들 춤추면서 놀고 있다는 거야. 유행이다 야 이러면서 놀다가 야 일 미터밖에 안 돼.
이게 잠수함이야.
이게 트렌드야. 야 오십 센티미터면은 이 배 진짜 인기 있는 인싸 배야. 이래 놓고서는 이제 그때 파도 한 번 오면 다 뒤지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요즘 많이 늦어지니까 또 어른들이나 주변에서도 야, 늦은 거 아니야, 더 즐겨, 약간 이런 얘기도 많이 오고 가고, 그러면 이제 정서적으로 더 암, 안심이 되죠. 어, 내가 지금 뭔가 이제 결혼도 준비해야 되지 않나? 이러면서 좀 더 자유로워지는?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주제를 여태까지 다뤄봤지만 특히 이 남자들이 결혼하지 않는 문제에 대해서는 정리하면 이 현대 시대에 걸맞는, 지금 시대에 걸맞는 남성이 무엇인지 그런 거에 대한 표준이 없다. 어찌 보면 우리 베이비부머 세대들이 현대의 우리 젊은 친구들한테 어떤 식의 어떤 표준 모델을 애들한테 보여줘야 될지에 대한 깊은 고민을 할 만한 인프라가 없었죠. 먹고 살기 힘들었으니까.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는 스스로 찾아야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운 좋게도 좋은 아버지를 만나서 아버지께서는 항상 어떤 남자로서 남편으로서 어떠한 모습을 보여야 되고 어떠한 언행을 지켜야 되고 어떤 품위를 지켜야 되고라는 부분에 대해서 끊임없이 저를 세뇌하셨기 때문에 지금 와서 깨닫는 건 아버지가 스스로를 굉장히 이상적인 아빠로 비춰지게끔 노력을 많이 했구나를 깨달아요. 원래 본성을 이렇게 억, 억눌러 가면서 이제 그런 부들, 그런 부분들을 깨달으면서 아, 역시 결혼하기 전에는 그런 모델이 없으니까 그냥 자유롭게 살고 나한테 거슬려 힘들어 보여?
음,
아, 나 안 해 결혼 이랬는데 막상 내가 그런 어려운 길이지만 그래도 결혼을 결심을 하고 결혼을 했을 때 아, 나한테 이런 역할이 주어졌다. 거기서 오는 이 한 여자의 지아비가 되어야겠다는 그 사명감, 그 책임감이 오히려 나의 남성성을 자극하면서 더 나의 성장과 내가 이런 남자구나 하는 그런 자극이 생겨가지고 전 오히려 결혼하기 전에는 오히려 자신감이 없거나 그냥 회피하거나 이럴 수도 있겠지만 많은 분들이 해보셔라.
음, 음.
해보시면 내 안에서 억눌려 있던 이 무의식에 있던 그 남성성이 자극되면서 오히려 내가 더 커지고 강해질 수 있는, 차라리 그런 수단으로서라도 결혼을 해보셔라 하는 말씀을 좀 남기고 싶네요.
사실 결혼이라는 게 인생의 가장 큰 하나의 결정 체계 중 하나잖아요. 이제 그거를 또 수행하면은 되게 큰 인생의 변화가 오지 않을까. 요즘은 너무 생각이 많은 것도 있죠.
음, 그냥 살면 되지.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사는 경우가 많죠.
너무 결혼식도 안 해도 돼. 부모님이 뭐 투자금 회수해야 된다라고 하시지만 아, 그래 꼼 하지 마요. 그리고 한 이 년 같이 산 다음에 식 올려도 되고. 에, 요즘은 삶에 뭐 정답이 어디 있어요. 그냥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사는 거지. 근데 기본적으로 요즘 남자들이 결혼하지 않는 이유, 저는 수동태가 크다고 봅니다. 원하, 다들 원할 거예요, 사실.
사실 결혼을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만 지금 내가 주어진 상황이 녹록치 않아서 그렇겠죠.